제가 생각하는 이제 빅 사이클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 오느냐를 생각을 해보면요. 에이아이 머신은 나중에 개별 스마트폰이나 노트북에 탑재가 되는 시점에서는 또 다른 얘기라고 말씀을 드렸고, 당장에는 투자해서 누가 시장을 선점하느냐의 싸움이기 때문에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주목하고 있는 거는 애플의 비전 프로입니다. 삼성에서도 비전 프로에 이제 대항할 제품을 갖다가 이제 만들고 있다 해서 그, 왜냐하면 이거는 바로 노트북, 스마트폰하고 다 연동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제 바닥에서 돌아선다. 트렌드포스하고 디램 익스체인지는 삼 분기에 수요와 공급이 역전이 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사 분기 초부터 어, 가격 인상이 나올 것이고, 앞서 기사 대만 그 디지타임즈에서 낸 기사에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낸드는 그 피원 라인을 갖다가 셧다운 시키면서 바로 가격 인상을 삼성에서 시도한다라는 그런 기사도 나왔었던 것처럼 어, 가격 인상을 좀 하고 있는 것 같고요.